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드릴 차량은 쌍용 렉스턴 스포츠 차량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으로 현재 만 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다크 그레이 색상의 hardtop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열선 핸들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천오십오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패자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적재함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